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혜성정형외과 대표원장 홍택호.
박준성입니다. 오래 앉아있는 일이 많은 현대인들에게서 허리디스크는 흔한 질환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허리디스크에 대해서 홍택호 원장님께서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점에 대해서 질문에 답해드리겠습니다. 허리디스크는 어떤 질환인가요?
허리도 어깨나 무릎 관절처럼 척추의 이런 뼈들로 구성되어 있는 관절입니다. 그래서 이 척추랑 척추뼈 마디 사이에는 이 모형에는 빨간색으로 표시된 디스크라는 쿠션 조직이 있습니다. 이게 몸의 하중이랑 이제 충격을 흡수하는 물렁뼈 같은 조직인데, 이 조직이 어떤 이유에 의해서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면 뒤에 있는 이런 노란색 신경을 눌러서 자극을 하면서 이렇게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거를 저희가 흔히는 허리 디스크라고 부르고 정식 용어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런 허리디스크의 원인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젊은 층에서 나타나는 원인들은 갑자기 자세를 변동을 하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흔히 있고, 또 다른 구조적인 원인은 평소에 체중이 급격하게 증가가 됐거나 정말 우연치 않게 잠을 잘못 잔 다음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세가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디스크가 튀어나오는 허리 디스크에는 증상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허리 디스크니까 요 허리뼈 뒤쪽에 있는 뼈 뒤에 있는 근육 쪽이 뭉치는 증상이 나타나서 허리 통증이 메인 증상이 되게 되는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딱 자극을 하면 이 신경이 담당하는 허벅지, 종아리 혹은 발등, 발바닥 이런 분지 쪽에 찌릿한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걸 저희가 방사통이라고 부르고, 피가 안 통할 때 나타나는 저린 증상이 그 구획을 따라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을 때 허리 디스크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 통증뿐 아니라 다리가 아파서 왔는데 허리 문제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증상이 진짜 심하신 분들은 발가락이 안 움직인다던가 허벅지를 들질 못한다던가 대소변이 잘 가려지지 않는 응급상황으로 내원하시기도 합니다.
그럼 이런 허리 디스크가 의심되는 환자가 왔을 때는 어떤 검사를 하게 되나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찍는 검사는 엑스레이 검사가 있습니다. 이제 엑스레이 검사 통해서 허리가 일반적으로 활처럼 휘어져 있는 정렬 상태가 잘 유지되어 있는지 보게 되고요. 사실 엑스레이를 통해서 디스크를 정확히 볼 수는 없지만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가 직접 환자를 신체 검진을 해서 방사통, 허리 통증이 있는지 유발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서 정확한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보존적 치료를 이렇게 해보고 약 먹고 물리치료하고 주사 맞고 이렇게 했는데도 잘 낫지 않거나 혹은 대소변이 안 가려지는 응급 증상이 있을 때는 바로 MRI라는 좀 정밀 검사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허리 디스크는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처음에는 모든 다른 질환이랑 마찬가지로 비수술적인 치료를 먼저 하게 됩니다. 이제 흔히들 말하는 약물치료, 물리치료, 주사치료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허리 디스크가 튀어나오는 분들의 한 80% 정도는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경과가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 기간들을 너무 버티기가 어렵기 때문에 약으로 통증을 완화시키고 물리치료랑 도수치료로 근육을 풀고 주사치료로 신경 주변에 있는 염증을 완화시키고 이런 방식을 통해서 한 달의 기간을 버티는 겁니다. 다음은 수술적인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반적으로 디스크가 이렇게 튀어나왔다고도 한 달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들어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간혹 그렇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다. 초기에 근육 힘이 떨어지거나 감각이 떨어지거나 이런 중증 증상이 있으신 분들, 완전히 디스크가 터져서 아래로 흘러 내려오거나 혹은 보존적인 치료를 했어도 신경들이 찌부돼가지고 눌려져 있는 것들이 호전되지 않는 경우에는 디스크를 수술적으로 제거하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내시경으로 들어가서 이 위치를 제거하거나 뒤쪽에서 한 5cm가량 절개를 해가지고 디스크를 직접 보면서 제거하거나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혹은 디스크 공간을 넓혀주는 신경 성형술 같은 치료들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수술적 치료들은 보통 받게 되면은 한 달 정도는 보호대 착용이 필요하고 이후에 재활치료랑 주사치료를 병행하게 됩니다.
허리 디스크가 재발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모든 정형외과적인 질환이 그렇듯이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처럼 이렇게 의자에 오래 앉아있는 자세는 척추에 가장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디스크가 왔을 때 제일 좋은 건 누워있는 거고, 그 다음은 서 있는 것, 그 다음이 앉아있는 것이 제일 나쁘다고 표현을 하는데, 오래 앉아 계실 때 구부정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허리를 이렇게 곧게 펴고 1시간 정도 앉아있는 경우엔 일어서서 돌아다니면서 허리 쪽을 스트레칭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꼬고 앉거나 다리를 이제 높게 올리고 있는 자세들은 허리에 무리가 가니까 별로 좋지가 않고, 무거운 물건을 반복적으로 들거나 장기간 들고 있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기에 급성기가 지나가지고 이제 통증이 어느 정도 완화됐다. 그럼 재발하지 않기 위해서 등 근육과 이제 엉덩이 쪽에 코어 근육 강화 운동이 필요한데, 엎드린 상태에서 허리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 운동, 그리고 누운 상태에서 허리 부분을 들어 올리는 브릿지 운동이 허리 쪽 근력 강화에는 도움이 됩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초기에 막 아파서 오셨는데 그런 운동을 무리해서 하시면 오히려 더 악화되는 경우가 있어서 초기 급성기 2주 정도는 어떤 운동도 하지 않고 누워 계시거나 서 있고 보호대 착용한 자세를 추천드리고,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자세들이 있는데, 허리를 구부리는 자세, 특히 이제 발끝까지 허리를 끝까지 구부리는 자세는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윗몸 일으키기나 다리를 누운 채로 높게 들어올리는 운동들은 디스크 증상이 있을 때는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허리 디스크에 대해서 홍태코 원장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현대인을 괴롭히는 허리 디스크를 혜성정형외과에서 근본적으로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